자, 516번 문제를 보면 부등식이 1차 부등식이래. 그러면 1차 부등식이려면 우리가 일단 한쪽으로 다 이항했을 때 동류항 정리를 해보면 요거 x제곱 x제곱 서로 동류항이죠. 그럼 이항해서 동류항 계수를 계산 못하니까 이렇게 괄호 안에다가 묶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2 있고 여기 요거는 괄호 풀지 말고 그냥 몽땅 그대로 이항하는 게 좋겠네요. 어차피 지금 x가 묶어져 있어. 얘가 계수인 거야. 근데 이게 왼쪽으로 넘어오면 플러스가 되면서 a 플러스 1과 2를 더하면 얘는 a 플러스 3의 x가 될 거야. 이렇게 될 거야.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데 이게 1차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2차항의 계수가 0이 되어야 돼, 얘가. 따라서 a는 3이 된다. 그러면 a가 3이 되면 이제 이 부등식은 6x-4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니까 요거 이항해서 6 나누면 x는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. 그래서 가장 작은 정수 x니까 따라서 x는 1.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